오늘 날씨가 이렇게 화창한데 이런 멋진 테니스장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저희가 따로 모델료를 지급하거나 뒷광고 형식으로 제작한 영상이 아니라 저희 어르신께서 자발적으로 마련해 주신 영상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먼저 간단하게 본인 그 연세와 과거에 어떤 일을 하셨고 테니스 경력, 그리고 지금 어떤 활동들을 주로 하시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67세고 지금 하는 거는 이제 퇴직했습니다.
예.
예, 건강을 위해서 테니스를 지금 꾸준히 하고 있어요.
테니스 몇 년 정도 치셨어요 지금?
아, 테니스는 정말 한 40년 쳤죠. 40년 이상 쳤어요.
아까 이렇게 치시는 거 보니까 연세에 비해서 굉장히 체력도 좋으시고 무릎만 좀 받쳐주셨으면 아마 더 웬만한 한 40대, 50대보다 훨씬 더 많이 잘 치셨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지금 저희 무릎 보호대를 지금 착용하고 계시는데 어떤 무릎 부상 때문에 지금 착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꼬마애가 차에 그 사각지대에 끼어드는 걸 <clears throat> 제가 막다가 <clears throat> 제가 거기 차에 부딪혔어요. 그 부딪혀서 별 이상이 없었어요. 그래서 운동하러 갔는데 한 게임을 세 게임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딱 보니까 그 부딪힌 부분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일요일이고 해서 월요일 날 가서 그 정형외과 가서 이걸 찍었더니 MRI, 엑스레이 찍었으니 이상이 없어요. 그런데 MRI 찍자 해가지고 찍어보니까 반월상 연골이 찢어져 파열됐다 그래요. 그러면서 수술을 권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른 병원에 갔더니 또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본 병원에 갔더니 MRI 판독을 하시더만, 아, 이거 이 정도면은 그냥 물리치료하고 이 기부스하고 한번 이 대퇴부 근력 운동을 하는 게 좋겠다. 수술만이 전부가 아니다 그러더라고요. 이걸 더 그래서 이제 그 기부스하고 근력 운동하고, 그리고 마침 그 이제 그 이 보호대가 있다 해가지고 그때 찾아가서 이거 착용했던 거죠.
그러면은 착용 전이랑 이 착용 후에 어떤 점이 가장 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보호대 착용하고 나서.
일단은 이 보호대를 차면은 이렇게 보호대 이렇게 어떻게 잡아주는 게 없는데 여기는 어떻게 이상하게 딱 옆으로 잡아주니까 일단 마음이 안정이 돼요.
일단은. 그래서 이제 이 디디도 이렇게 끔찍끔찍하지 않고 그런 부분이 좋아요, 보니까.
아까 테니스 치시는 거 보니까 다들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이런 걸 갖고 어떻게 혹시 뭐 테니스 칠 때 흘러내리거나 좀 불편하지 않느냐라고 다들 의구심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은 보호대가 좀 그런 부분이 있나요? 불편하시거나 흘러내리는 게?
아, 흘러내리고 뭐 이런 건 없는데 아무래도 뭐 없는 안 찬 것보다는 조금 아무래도 부담은 있지만서도 그래도 이거 차니까 너무 이렇게 그 딱 지탱이 되니까 이렇게 너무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무게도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고 하니까.
근데 뭐 이미 다른 분도 한 분 소개해 주시고 주변에 이제 많이 홍보해 주시고 계시긴 하시는데 진짜 막 뭐 수술이 필요한 케이스도 많이 있겠죠, 분명히. 막 크게 다치거나 이제 그런 경우에 제외하고는 만약에 비슷한 또래에서 만약에 무릎 부상이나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수술적인 요법 대신에 이런 보호대 사용을 통해 보존적 치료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일단 수술하기 전에 이걸 착용해서 대퇴부를 강화시켜 가지고 운동 해봤으면 하는 그 정말 권유하고 싶은, 제가 해보니까 마음이 그래요. 일단 수술만이 전부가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대퇴부를 강화시키고 착용하고 하면은 수술 안 해도 지금 제가 보니까 이게 상당히 지금 좋구나 하는 느낌을 가졌습니다.
만약에 그 주변에 이제 뭐 병원에서 진료 보신 대로 수술을 했었으면 조금 후회가 있으실 수도 있겠네요.
아, 지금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건 뭐 앞으로 1년간은 내가 아마 운동도 못했을 텐데 이거 착용해가지고 지금 우리 여기 있는 분들도 저 깜짝 놀라잖아요. 예, 목발 짚다가 이게 나와가지고 운동하니까 지금 이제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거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라죠.
아무튼 뭐 이 정도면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에게 많은 정보 전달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브렉보호대와 함께 부디부디 건강하게 오래오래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은 제품 제가 착용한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